화이팅, 화이팅. 재밌게 해봅시다. <clears throat> 그니까요. 아, 저 그 패스.
깨끗합니다. <laughs>
<laughs>
머릿속에 맴도네.
제가,
음.
제가 참깨님.
내가 어디 가지? 내가 토베님 맞나?
그 두, 두 분은 코너 코너예요, 어차피. 예. 코너 코너로 가고, 앞선만 사람 막으면 돼요.
네, 일단 제가, 제가 왼코, 제가 왼코너.
오케이.
핑크색 머리실걸요?
제가 참깨. 참깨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오, 철벽 자수. 나이스. 참깨님이 비 머리가 왼쪽이죠. 회색.
뛰고, 뛰.
까비.
까비.
걸렸어.
네.
오, 나이스.
어.
멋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네. 제가 그, 네. 제가 오른, 오른쪽으로.
그거야 뭐 말하면서 맞추면 되니까.
그띠, 그띠. 나파!
오케이.
까비.
아깝다, 아깝다.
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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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파.
네. 롤각 제가 볼게요. 꼈어, 꼈어.
아우, 못 잡았네. 예, 저기도 off-ball 잡았네. 걸리는 거 보니까.
네. 네. 오.
잘 봤어, 잘 봤어. 어휴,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아, 기가 막히다. <laughs> 그, 사이드라인으로 빠지는 거. 어휴. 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어, 아이고, 다시.
아.
잡으면 된다, 잡으면 돼요, 잡으면 돼요. 오케이.
답.
아이고.
까비, 까비.
오른쪽 코너에 있을게요. 사우도에 있을게요. 던져, 아이고.
슛.
던져.
Good shot.
잡았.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아, 씨.
버그야, 버그!
일단 토리님 제가, 아, 네, 네, 네. 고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그거 빠르다. 저희 백코트 좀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사, 오 도에 쓰신 분.
음, 네. 한 삼 점 안 보고 그냥 뛸게요. 수비. 아유, 까비. 하나만 넣으면 돼요. 아유, 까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오른쪽, 왼쪽 코너 계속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사, 오 도 내려갈게요. 네.
와, 씨. 두 명이 붙어서 이러고 있는데.
아, 까비.
쏠걸. 그냥 제가 마무리할게요. 이거 안 되겠다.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컷 불렀어야 되는데. 컷을 너무 늦게 불렀어, 제가. 수비 좋다. 컷 들어오는 거.
막았어, 막았어. 야, 진짜.
어, 잘 쏘신다. Nice.
오케이. 그러니까 저기가 수비 없는 거를 보나? 바꿀까요, 그러면? 오, 뭐야.
까비.
<laughs>
나패. 어우!
Nice and one.
And one 기계셔. Nice, nice.
Nice.
보자. 좌우도 계신 분들이 코너 한 번씩 잠깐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찍어, 찍어줄게요. 네.
Nice.
Nice 컷. 안 되고. Nice 패스.
나패요.
샷. 동점. 하나 막자. 이십삼 초. 효인님, 로테.
네.
하나씩 미룰 거예요. 들어오는 순간. 우측으로 돌면 돼요. 없다. 던져요.
들어가라. 깝.
페이크, 까비.
음, 오케이, 오케이.
어, 방금 네노아님 같았다. 다시 따라가고. 수비 좋다.
Good D, good D. 나리.
Nice. 음, 천천히. 주고.
Good shot.
Nice!
Good shot.
뭐, 그, 그 판단. 왼쪽 코너 찍을게요. 오케이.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와!
야!
아, 찢었다.
Good shot.
좋다, 오늘 폼.
네. 못 간다, 이거. 네.
이 꼈어. 아, 이거 껴, 사이에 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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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거, 어, 일단. 아, 앞에. Good shot.
Good shot. 아이, 아깝다, 아깝다.
수비, 수비.
Nice! 킹. 컷!
나이스.
왔어. 오케이.
까비.
어우, 오케이, 다행이다.
아,
근데 방금 그 one pass 준 거잖아요. 따라 붙는 거 보고. 잘, 잘 주긴 했는데.
잠깐만.
아휴, 걸렸어.
제가 워커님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워커님.
아, 좋아, 좋아, 좋아. 그 방향만 막으면 돼. 오케이. 아, 진짜? <laughs> 와, 이번 게임 왜 그래? 아. 아.
나이스.
어우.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아우, 잘 막았대. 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네네. 나이스.
오케이. 원래 패스를 안 막는구나, 그냥. 없다. 오케이.
나래, 나래.
다시, 다시, 다시 나와야 돼요. 네. 받으러 가고. 오케이. 형님, 아이솔. 와! 아유, 아깝다.
아,
괜찮아.
네.
확인, 확인. 삼 점 막으면 돼.
아,
아깝어, 아깝어, 아깝어.
네. Off-ball도 계속 타요? 갤림 그냥? 어, good shot.
앞에!
Good shot, good shot. 음, 수비 하나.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하나씩 밀면 되니까. 막았다!
Nice.
앞으로 찌르고! 됐어. 다시. 정, 정비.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어, nice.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네.
삼 점만 막으면 돼, 삼 점만.
볼.
없다. 오케이.
Nice.
예.
아씨, 땀이, 땀이 이렇게 많이 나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네. 네, 네, 네.
이제, 이제 오지 말고, 이제 오지 말고.
네. 아우,
야, 아깝다. 그러니까 이건 너무 잘 봤는데, 저쪽. 쿨하게 인정. 오, 들어갔다. 아이, 아깝다. 됐어, 됐어, 됐어. 막아. 아유, 아까비, 아까비.
아, 낚여버려. 한 번 더 내려주세요. Nice.
잘 박았고. 막으면 돼요.
까비. 아, 수비 되게 보수적으로 해야겠다.
Nice.
Nice. 어, 잘한다. 존태님 림프. 왼쪽으로 돌 거예요.
아, 베이스라인 오를 줄 알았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앞에.
패스 좋아요. 컷 수비가 없어요, 저기요. 보니까. 토, 토리가. 토리님이, 예, 컷 수비가 없으니까. 이거, 이쪽 효이님.
아유.
아유, 아깝다. 아, 막을만 한데, 한 번씩. 아, 아, 그거 너무 늦게, 늦게 말해줬어. 하셔도 된다는 거. 미안해.
가서 드릴게요. Good shot.
들어갔고. 네.
Nice. Good. 아.
와, 씨, 잘 봤다.
네, 잠시만요.
다시 주고.
아, 엘리인데, 이거. 아, nice다, nice다.
아, nice and one! 불 켰, 불 켰으니까 뭐. 예, 불 켰으니까.
그래, 최대한. 예. 아, 네.
Good shot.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오케이, 됐고. 막아.
아,
아이, 아이, 저거 진짜. 아, 아이. 아깝다, 아깝다.
컨, 컨돔 너무 사기다, 씨. Nice.
Nice, 열렸다. 오우.
제가 막아볼게요. 없다.
와, 씨, 아깝다.
와.
아, 불 켜서 그래, 불 켜서 그래. 예, 불 켜서 그래. 아, 오늘 되는 판이네, 저기. 아유.
아, 파울 거리가 안다.
없다. 아씨. 거리가 안 됐어요.
계속 눌렀는데.
안 되고, 다시 주고. 예. 아무튼 아이소 할 거고.
Nice.
오. 나이스 트립.
Good shot, nice.
좋다. 삼 점만 안 주면 돼요. 삼 점만 안 주면 따라갈 수 있어요.
파울 돼요?
네, 바로 돼요. 막았다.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Good D, good D.
긁는 게 안 따라가지. 픽 게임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지금 갤림 폼이 엄청 높, 좋아서.
오케이.
좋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존태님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돌았어. 아예 아까, 왜?
오, 이 파울이야, 이게?
<laughs> 뭐야? <laughs> 아, 진짜 이거, 와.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이지, 지금. 아.
네.
Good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좋아, 실력으로 극복해, 실력으로. 실력으로 극복해. 존태님, 봐주세요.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왔다! 좋다. Good D 했다, good D 했다.
네. 네, 빠질게, 잠깐.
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이미 들어버렸어. Nice.
걸렸다. 좋아요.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나파, 나파, 나파.
아, nice 파울, nice 파울. 파울 두 개 남았습니다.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아, 클램프 걸어.
아우, 아깝다. 아까워, 아까워. 와, 불 켰다, 또. 까비.
까?
막았어. 됐어. 괜찮아.
거기까지 가면 제가 pick을 못, 못 가요, 제가 같이. 오케이.
안 풀린 건 뭐 어쩔 수 없고. 주고, 들어가고, 걸렸다.
아, 또 여기서 제가 마이님 저 계속 쳐야 돼.
아유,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나 코너 가주세요, 마이님이.
막으면 돼요. 막으면 돼.
나파, 나파.
아직, 아직 비기고 있어요. 괜찮아요, 아직. 아휴, 쏘리.
아,
오케이.
잠깐만.
됐다. 걸렸다. 어, 간을 엄청 보네. Good shot!
Good shot. 오!
좋아!
수비 집중.
효인님.
네.
아니에요, 이제.
네네.
까비.
Good shot.
오, 들어갔다. 아유, 아깝다.
까비.
어?
나, 나리, 나리. 나파, 나파. 네, 저 이제 띵파.
네, 이제부터. 없다.
나리.
그렇지.
걸렸다.
Nice.
Nice. 어, 안정적이었어. 잘 봤다. 잘 잡았다. 효인님, 효인님, 효인님. 오케이. 계속 봐줘요, 그냥. 저 불 켜가지고 저기서 못 따라가요.
방.
Step back 밟고 뛰는 거. 음, 오케이.
오케이. Nice.
좋아요. 오늘 폼 올라왔어. 아, 아깝다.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우리 하나 막으면 돼. 예, 하나 막으면 돼. 효인님, 오케이.
네. 오른쪽 로테요.
아, 멀다.
아,
이쪽에서 존태님 걸걸. <clears throat>
Nice.
Nice. 좋아.
자기 수비 이거 one shot이에요?
아, 아깝다.
와. 오케이. 네.
아, 갤님한테 그냥 바로 컷 들어가고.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른쪽에서 왼쪽. 돈다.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아유, 아깝다.
아,
잘했어요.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아쉽다, 이 게임은 진짜. 했는데.
아.
어, 여섯 개 던져서 네 개까지 넣네.
이거, 그거는, 그거 하나만 피드백. 우리가 코너에서 너무 많이 먹혔어.
음.
솔직히 말하면은. 응.
그 아이솔 너무 깊게.
응, 그, 근데.